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문학 학습 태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세 가지로 나눌 거예요. 비문학에서 피지컬을 어떻게 늘리는지, 그리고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실전력을 어떻게 기르는지 세 가지로 나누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피지컬 편입니다. 국어에서 특히 비문학에서 피지컬을 늘리기 위해서는 뇌의 근육을 되게 기르셔야 돼요. 첫 번째는 시간 재지 말기입니다. 시간을 재지 마세요. 2시간이 걸려, 한 지문 독해하는데 2시간이 걸려도 괜찮고 세 지문이 걸려도 괜찮습니다. 이해될 때까지 차분히 생각하고 이해하는 연습. 그렇게 하면서 집중력을 높이는 연습. 문장을 하나하나 읽는데 원래는 한 문장만 읽어도 되게 호흡이 벅찼는데 이렇게 피지컬을 기르시면 한 문단을 읽어도 이제 피지컬이 그렇게 막 호흡이 막 딸리지는 느낌은 안 드실 겁니다. 그래서 한 문장 한 문장 읽으면서 호흡이 딸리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피지컬을 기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일단 두 번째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문장 한 문장 깊이 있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지문 전체에서 이해가 안 가는 문장이 하나도 없도록. 보통 킬러 지문 같은 경우에는 한 지문에서 이해가 진짜 도저히 안 가는 문장이 한 세 문장 정도 나오거든요. 저 기준에서는. 근데 그 세 문장을 아 몰라 넘기는 게 아니라 끝까지 생각해보는 거예요. 이게 뭔 뜻일까? 왜 이런 거지? 그래서 꾸준히 계속 최소 생각을 해보면서 어휘도 검색해보고 배경 지식도 네이버에 검색해보고 하면서 어떻게 해서든 그 문장을 이해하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실력이 엄청 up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방식은 모든 과목에 똑같아요. 국어도 그렇고 수학도 그렇고 이해 안 가는 거 그냥 넘어가지 말고 끝까지 파고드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무 의미 없는 밑줄을 긋지 않는 겁니다. 밑줄을 그을 때도 이유가 있어야 돼요. 예외가 나왔다던가 아니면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문장이라던가 이런 경우에만 밑줄을 긋는 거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밑줄 긋는 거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게 왜 안 좋냐면 밑줄을 긋는 순간 뇌가 착각을 해요. 아, 나 이거 이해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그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줄을 그으면 아, 나 이해했으니까 넘어가야지가 돼서 뭔가 이해한 걸로 착각을 하지만 사실 이해한 게 아니죠. 그래서 밑줄을 최대한 긋지 마시고 이해를 머리로만 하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문제풀이 시에 정답 맞추고 땡 이게 아니고 정답 이외의 선지들도 이게 왜 틀렸고 왜 정답이 아니지를 다 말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근거가 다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뭔가 정답이 아닌 선지 이거 왜 틀린 거지? 물어봤을 때 바로바로 답변이 나올 수 있도록 기출 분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어휘 사전을 만드는 겁니다. 문장을 읽을 때 조금이라도 헷갈리는 단어가 나오면 순간 붕 떠요, 머리가.
거기서 이제 호흡이 또 딸리는 거죠. 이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어휘사전 만들려고 할 때 생판 처음 보는 어휘를 만들라는 게 아니라 뭐 표상하다 뜻이 뭐야? 바로 안 나오면 검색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5초 동안 이거 뜻이 뭐야? 물어봤을 때 5초 동안 답이 안 나오면 그러면 어휘사전에 검색을 해보세요. 네이버에 검색을 하실 때는 예시 반드시 쓰셔야 되고요. 유의어, 반의어 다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최소 10개 정도 어휘사전 검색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비문학을 읽을 때 중간중간에 되게 집중력이 끊겨요. 그러니까 두 문단 정도 읽었을 때 갑자기 막 딴 생각이 막 나고 이럴 때 호흡이 딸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실 텐데 해결책은 한 번도 일어나지 않고 순수하게 앉아서 집중하는 시간이 연습 시간에 한 최소 2시간은 되셔야 돼요. 경험해보시면 알겠지만 모의고사 국어 1시간 20분 풀자마자 약간 녹다운 되지 않나요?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파워 집중을 하는데 평상시에 뭐 8시간 동안 완전 집중하는 연습을 하면 국어 1시간 20분 보고 나서 또 별로 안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연습하실 때 최대한 앉아서 집중하는 시간을 늘리시고 그래야 시험장 가서 덜 힘듭니다. 그래서 최대한 앉아서 한 번에 집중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휴대폰을 멀리 하시고 사물함에 넣어두시든지 투지폰을 바꾸시든지 해서 집중력을 최대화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도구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 국어는 뇌의 피지컬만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시험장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고 되게 분명히 도구도 많이 갖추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만의 도구를 좀 추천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구분하면서 읽기입니다. 구분하기 이퀄 차이점에 집중하기. 뭐 예를 들어서 제일 많이 나오는 표현이 와달리죠. 와달리가 나오면 저는 엄청 집중합니다. 그리고 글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는 거랑 두 가지 대상이 나왔을 때 차이점이 뭐야? 질문하면서 읽는 거랑 받아들이는 게 완전 달라요. 차이점에 집중하면서 읽으면 글이 좀 더 생생하게 더 잘 읽힙니다. 그리고 사실 차이점이 다 문제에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시어인 이그저에 집중하면서 읽는 겁니다. 지시어를 그냥 넘기는 게 아니고 이가 뭐지? 그가 뭐지? 저게 뭐지? 한 번씩 떠올려주면서 상기시키면서 읽으면 글을 좀 더 주제를 잘 잡아가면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도구 세 번째는 주어에 집중하기입니다. 네, 주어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이제 과외를 할 때 학생들한테 이렇게 잘 글을 읽고 있다가 그래서 이거의 주어가 뭐야? 하고 물어보면 생각보다 답이 잘 안 나와요. 한 15초 정도 지난 후에 아, 이건가요? 막 이렇게 답이 나오는데 주어가 되게 생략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면 주격조사 이가를 쓰지 않고 보조사를 사용해서 뭔가 주어를 숨기는 듯한 효과를 내는 문장이 많은데 항상 주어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누가 하는 건데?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뭐 너무 다 아시겠지만 역접 부서 하지만, 그런데가 나오면 당연히 집중해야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100%를 가정하는 표현, 모든, 항상, 반드시 이런 표현이 나오면 되게 긴장해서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만의 팁은 여러분 보조사 뭔지 아시죠? 보조사의 종류에는 은는 도만, 뭐 마도 도착까지 요나가 있는데 저는 일단 비문학 읽을 때는 보조사 은는 도만에만 집중합니다. 이제 보조사가 이제 특별한 의미를 더해주는 조사잖아요. 보조사가 쓰인 문장은 특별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좀 더 집중해서 읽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런 피지컬과 도구가 짬뽕돼서 같이 읽어야 됩니다. 그래야 실전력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전력을 어떻게 기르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 방금 말씀드린 독해력과 도구를 낯선 지문에 적용해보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절대로 한 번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 보는 지문, 낯선 지문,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간쓸개와 이간 모의고사를 되게 많이 활용했는데요. 그런 제가 연습한 도구들을 적용하는 훈련을 되게 많이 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저는 재수 때는 기출보다는 오히려 간쓸개를 더 많이 본 것 같아요. 리트랑. 그리고 실전력 기르는 편 두 번째는 오답노트를 활용하라입니다. 오답노트란 전후. 내가 왜 전에는 실전에서는 내가 왜 이거를 사용하지 못했을까? 다음부터 안 틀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를 치열하게 고민하셔야 됩니다. 시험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내가 얼마나 간절한지. 진짜 간절한 사람은 오답노트를 정말 열심히 해요. 시험지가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그런 식으로 오답노트를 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저의 비문학 피지컬 늘리기 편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비문학 만점 받으셔서 수능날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